안녕하세요. 저는 호서대학교 실내디자인 전공 학회장 3학년 14학번 박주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서대학교 실내디자인학과 전공 4학년 16학번 이다영입니다.
저희 호서대학교 실내디자인 전공은 국내 실내디자인 관련 학과 중 가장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학과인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국내 실내디자인 학생 공모전에서 최고의 입상률을 자랑하고, 또 그러다 보니 그 명성에 맞게 디자인 명가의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실내 디자인 학과에서는 집과 같은 주거 공간, 사무실과 같은 업무 공간, 그리고 호텔과 같은 숙박 공간, 쇼핑몰과 같은 판매 공간, 그리고 레스토랑과 같은 식음 공간 등의 여러 가지 공간들을 디자인하는 학과입니다. 그러다 보니 굉장히 많은 다양한 공간들을 창의력 있게 교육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
이론, 실기, 그 다음에 디지털 툴을 배우는 수업이 이제 매 학년 고르게 분포돼서 촘촘하게 짜여져 있는데요. 이제 디지털 툴 같은 경우에는 캐드나 포토샵, 일러스트, 스케치업, 그 다음에 3D 맥스 등을 이제 잘 배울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 수업만 다 듣고 이제 졸업을 하면 사회에 나와서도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드는 이제 그런 구성의 수업을 잘 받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아무래도 선후배 간이라는 호칭보다는 형, 언니, 그리고 누나, 동생 이런 호칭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격없이 친하게 지내게 되고 특히나 저희 학과는 디자인 분야다 보니까 공모전 같은 데를 많이 나가게 돼요. 그래서 공모전을 나갈 때 이제 3, 4학년 선배들을 중심으로 1, 2학년이랑 함께 팀을 짜서 같이 한 팀으로 공모전을 나가게 되다 보니까 더욱 편하고 재밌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실내 디자인이라고 이제 부르긴 하지만 저희 학과 내에서는 공간 디자인이라고 많이 불러요. 그래서 사람이 생활하는 이런 건물 안에 공간, 실내라는 공간도 있지만 외부에도 이런 공원이나 혹은 지하철 이런 공간도 저희는 공간이라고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이 생활하는 그런 곳을 전부 다 실내 디자인이라고 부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실내 디자인 학과 학생들을 보면 사실 이 과가 정확히 어떤 걸 하는지 모르고 온 학생이 상당히 많은데, 이제 그런 학생들이 학과를 와가지고 수업을 듣다 보면 이 실내 디자인이라는 학문 자체에 대한 자부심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디자인을 한다는 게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도 많이 배우는 거지만, 이제 어떤 공간에 그 공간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도록 유도하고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지 예측을 하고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매년 연말에는 공간 실험전이라는 전시회를 개최하게 돼요. 주로 이제 4학년 졸업 전시회라고 불리는데 그런 전시회를 열다 보면 저희 학과 학생들이 1년 동안 한 공간에 대해서 되게 고민한 흔적이 담은 디자인이 된 작품들을 전시하게 되는데 그럼으로써 저희 학과 학생들에 대한 역량을 선보일 수 있고 특히 1학년 신입생들이 들어왔을 때 그런 전시회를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은 자부심을 갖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취미 생활이기도 한데 아무래도 가장 보고 느끼는 것만큼 큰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나실 때마다 좀 그런 요즘 SNS에 인테리어 예쁜 곳 막 이런 데 많잖아요. 그런데 많이 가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혹은 여유가 되신다면 여행도 많이 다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공간을 디자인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공간 그런 데를 가장 많이 직접 다니면서 보고 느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신이 있는 곳도 공간이다.
우리가 하는 것이 공간 디자인이다.